제11호 태풍 힌남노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역대급 태풍 사라보다 강하고 영향 반경이 넓어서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초 울산도 직접적 영향권에 들 것으로 보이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울산기상대 임재성 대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매우 강한 세력의 태풍 힌남노가 북상 중입니다. 현재 위치와 세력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태풍의 현재 위치는 타이완 타이베이 남동쪽 약 530km 부근 해상에서
예.
매시 3km의 느린 속도로 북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태풍의 진로는 6일 새벽에 그 제주도 동쪽 해상을 지나고 6일 아침에 부산 남서쪽 약 90km 부근 해상을 지나서 7일 아침에 동해상으로 진출하면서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상 경로 이야기해 주셨는데 지금 사실 간간이 내리는 비도 태풍의 어떤 간접적 영향인데 주말에는 비가 좀 많이 온다고 지금 예보가 돼 있어요. 그리고 대장님 말씀처럼 5일, 6일 실제로 부산 부근 울산에 접근하게 되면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피해가 예상된다 기상청도 밝힌 바가 있는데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태풍은 그 풍속으로 해서 5가지 등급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초속 17m 이상이 되면은 태풍으로 분류가 되고, 그리고 초속 44m 이상이 되면은 매우 강등급의 태풍으로서 차량 시속이 158km 이상으로 되겠고, 초강력은 초속 54m 풍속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차량으로 비교했을 때 194km의 그 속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힌남노는 매우 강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네.
이게 뭐 건물이 붕괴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 많은 보도가 실제로는 어떤 피해가 좀 예상됩니까? 울산에서는. 예.
네, 그렇습니다. 울산도 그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 걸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강수와 매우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간판도 날아가고 침수 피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그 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기상청과 별도로 울산시가 6일 화요일이죠. 낮 12시쯤에 울산에 가장 근접할 것이다. 이렇게 자체 분석을 하셨습니다. 울산은 언제쯤에 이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울산 지역은 오늘 오후부터 해서 강풍특보가 발효되고 울산 앞바다는 풍랑특보가 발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영향권에 드는 것은 5일 밤부터 해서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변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최신의 기상 정보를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올해 이것 말고 추가로 태풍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도 해주시죠.
네, 태풍은 평년 기준으로 보면은 9월 달에 0.8개 정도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쳤고 10월 달에도 0.1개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따라서 앞으로도 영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많은 비와 강한 바람으로 인한 하천 범람과 그 산사태, 축대 붕괴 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시설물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전에 철저한 그 점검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해상에서도 매우 높은 물결이 예상되기 때문에 해상 활동에 유의하시고 해안가 저지대 침수 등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차바 때 침수 피해가 울산 상당히 심했는데 차량을 미리 저지대 이동을 하시거나 대비를 좀 단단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울산기상대 임재성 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